자, 오늘 시장 약세장 시작하면서 시장 전반적으로 좀 하락 추세가 나오면서 밀리고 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XRP 리플 역시 피해 갈 수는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트럼프로 인해 다시 한번 불거지고 있는 관세 전쟁, 이 관세 전쟁 여파로 인해서 지금 시장은 다시 한번 약세장이 펼쳐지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데, 아무튼 좀 갈만하면 이렇게 하나씩 터지고 갈만하면 터지고 참 돌아버리겠네요. 그죠? 지금 뭐 기사들도 지금 뭐 연신 터지고 있는데 트럼프 지금 관세 가지고 자꾸 여러 나라들을 아주 괴롭히고 있어요. 물론 미국 자국 우선주의가 굉장히 강한 인물이라 뭐 그러려니 하기는 하는데, 야, 씨, 인간아, 좀 적당히 좀 해라, 적당히. 관세 가지고 앞전에도 개 난리를 피더니 이거 뭐 언제까지 지금 관세 가지고 이 지랄을 할란지 참 답답한 상황입니다. 아니, 지금 빨리빨리 치고 올라가기도 부족한 상황 속에서 갑자기 또 이렇게 트럼프가 악재를 하나 던져주네요. 그래도 다행인 건 앞전에 한번 터졌을 때보다는 시장에서의 반응이 좀 약해졌다. 그죠? 이게 좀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반에는 관세 이슈로 인해서 시장 자체가 완전히 거의 막 무너지는 이런 상황까지도 벌어졌었는데, 뭐 어제 오늘 뭐 하락이 조금 하락 조정이 나오고는 있는데 그렇게 막 체감상 앞전처럼 막 야씨 시장 무너진다 큰일 났다 뭐 요러한 느낌까지는 안 들죠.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건 지금은 또 이러한 악재가 이슈가 하나 존재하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지금 이제 시장에 맞춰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시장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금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변동성이 큰 시장입니다. 변동성이 크고 요럴 때는 조금 주의하면서, 그리고 지금 나오는 이 이슈가 우리는 시장에서 지금 악재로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솔직히 현물 투자자보다는 선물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현물 투자도 하지만 선물도 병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솔직히 현물 투자는 시장이 막 상승이 나와야지만 돈을 버는 게 현물. 그런데 선물은 상승 때도 롱으로 베팅하면 돈을 벌지만 하락장에서도 숏에다가 베팅하면 또 돈을 버니까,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현물 투자자분들은 할 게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관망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선물 투자자분들은 지금 숏에다가 베팅 때려야지. 뭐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관세 이슈 나왔으면 숏에다 때려야지. 지금 저희 이게 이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인데, 저희 텔레그램 방에도 지금 이게 오늘 건데, 오늘 것만 보셔도 저희 매매가 다 보세요. 이거 한번 확대해 드려볼까?
저희 매수가 오늘, 자, 매수 준비 오늘 뭐 저기 이더리움 한번 사보겠습니다. 신호 나가고, 그리고 어디다 때려요? <laughs> 숏에다가. 오늘은 숏입니다. 숏에다 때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숏에다가 때리면 이렇게 또 수익을 챙겨가니까, 이렇게 수익 챙겨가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현물만 고집을 하지 말고 선물도 병행을 하면서 대신에 비중을 적절히 잘 섞으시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현물 3, 선물 3, 현금 4. 이 비율 딱 유지하면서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들 그렇게 손해볼 일은 거의 안 생겨요. 리스크 관리하면서 투자하시면 손해볼 일이 거의 안 생기는데 거의 대부분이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왜? 이거 비중 안 지켜서 그래. 비중 안 지켜서. 비중을 안 지키고 거의 막 몰빵 투자하고 막 이래버리니까, 제가 지금 현금 비중이 제일 높죠. 현금을 사 남겨놓으라 그러지. 이거 왜 남겨놔? 혹시나 현물 투자했는데 혹시나 하락 나오면 물타기 해야 되니까 남겨놔야 되고, 선물도 혹시나 갑자기 급락이 나오거나 뭐 했을 때 청산 안 당하려면 또 현금 좀 남겨놔야 되고, 응? 그리고 혹시나 또 좋은 타이밍, 좋은 타점 들어온 거 있으면 들어가서 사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못 파는 상황이야. 둘 다 못 파는 상황이야. 그러면 들어가서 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비중을 적당히 나눠 놓으시면 웬만해서는 손실보기가 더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들은 손실이 더 잘 나지. 왜? 욕심 부려서 그래. 욕심을 부리니까 몰빵 투자하고 비중 지켜라 지켜라 그래도 말도 안 듣고, 비중을 여러분들 제가 과감하게 거의 진짜 몰빵식으로 들어갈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럴 때 있어요. 이럴 때가 언제냐? 확실하다고 판단이 됐을 때, 그런 타이밍. 그리고 이 확실하다고 판단되는 이 타이밍이 이런 고점에서는 들어가지 않아요. 이런 저점에서, 저점 지지라인에서는 들어가지. 앞전에도 말씀드렸죠. 앞전에 여기, 응? 이런 자리에서는, 아이고 뭐야. 아, 뭐야, 왜 안 돼? 아, 잘못 눌렀다. 죄송해요. 요런 자리에서나 들어가지 아무 데서나 안 들어간다고요. 그리고 여기 이런 자리가 뭐냐? 여기 쌍바닥 찍는 그런 자리잖아요. 응? 여기 쌍바닥 나오는 자리잖아. 쌍바닥 나오는 자리. 쌍바닥 나오는 자리에 저점 지지라인. 그러면 요 자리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좀 이렇게 횡보를 좀 한 건데, 요때 그래서 제가 비중 늘려라, 비중 늘려라, 더 사라, 더 사라, 더 사라. 이런 자리에서는 저도 과감하게 들어가는데 좀 애매한 자리에서는 비중 늘려서 안 합니다. 왜? 까딱 잘못하다간 골로 가요, 여러분들. 그리고 골로 가면은 이건 최악이고, 여태까지 벌어놓은 수익 있죠. 여기서 한 방에 날아갈 수도 있어. 그래서 비중 조정 좀 하면서 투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저희가 뭐 요렇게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여러분들께 정보 드려요. 그리고 우리가 뭐 그동안 매매한 거 쭉 보시면, 자, 요거는 현물 매매입니다. 현물 매매. 현물 매매도 보시면 여기 저기 손절 친 것도 보이시죠? 손절도 가끔씩 나오기는 하는데, 뭐 크게 먹을 때는 좀 크게 먹기도 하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여러분들 손실보다는 수익 얻을 때가 많고, 저희가 지금 총 해가지고 ROE 126% 굉장히 좋은 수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런 것들 제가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지금은 상승보다는 하락이 강한 이유도 알려드리고, 요럴 때는 확정 수익 챙겨가면서 투자하는 게 맞다. 요런 거 여러분들 투자를 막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그나마 경험이 많은 사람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요런 거 좀 배우면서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거 제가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지금 독불이한테 문자 남기세요. 제가 초대해 드릴 테니까. 자, 요 번호, 지금 화면 속에 보이시는 번호, 요 번호로 독불이라고, 여기 독불이라고 글자 남겨주시면 여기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가시고요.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어제도 제가 영상 찍어 드렸는데, 자, 여기 점선 라인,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여기 점선 라인이 중요하다. 그리고 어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야, 이 정도면 안착한 것 같다. 여기서 그러면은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내려올 거라 그랬죠. 테스트하러 내려올 건데 이 정도면 안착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다시 내려왔을 때 지지 확인하고 N자형 반등 나오면 우리 최종 목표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웬걸, 아씨, 갑자기 씨 또 관세 이슈 터지고 막 지금 트럼프 개 지랄 난리를 피면서 지지받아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 지지 못 받고 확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알 거예요. 이거 지금 4시간 봉인데 1시간 봉으로 바꿔볼게요. 30분 봉으로 바꿔볼까? 자, 30분 봉으로 바꿔도, 뭐 5분 봉으로 바꿔드릴까? 뭐 아무 봉이나 봐도 상관이 없어요. 왜? 저는 자신이 있으니까. 그냥 보기 편하게 30분 봉으로 볼게요. 자, 30분 봉으로 보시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자, 요 점선 라인이 이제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도 이제 감 오시죠? 음? 중요한 자리고 여기서 올라왔다가 여기 내려왔는데 요 정도 아래꼬리 남기고 다시 올라갔으면 안착했다고 볼 수 있다. 그런데 또 혹시나 또 지지 확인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내려오면 여기서 지지받는지 못 받는지 중요하다. 지지받으면 목표가까지 가는 거고 지지 못 받으면 밀릴 거다. 그래서 밀릴 때 바로 손절을 쳐도 되지만 제가 여기 선 그어드리면서 여기까지 그래도 버텨볼 만한 자리다 하면서 여기 이 선을 그어드렸는데 요 선이 이제 2차 지지 라인이죠. 2차 지지 라인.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자, 여기 점선 라인 이탈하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지금 급락 나와버렸죠. 장대 음봉 터져버렸죠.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느냐? 여기 중요한 자리인데 악재 터지면서 특히나 이 점선 라인과 120평선이 크로스가 나는 요 자리인데 여기서 이탈 나와버리니까 너도 나도 나도 뭐 형이고 앞집 아저씨고 아줌마고 다 팔기 시작하는 거야. 그만큼 중요한 자리였다고요. 여러분들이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지만 제가 분명히 이 자리 중요한 자리다라고 재차 수차례 설명을 드렸고, 중요한 자리 이탈 나와버리니까 이렇게 쭉 하락, 그냥 이 순식간에 나오는 하락이에요. 이게 너도 나도 다 파는. 그러니까 눈치 빠르게 행동을 해야 된다고. 하다가 여기 나중에 뒤늦게 파는 게 아니라 아씨 깨졌네, 이탈 나오네, 빨리 팔아야겠다. 남들보다 빨리 팔으라고. 손실을 조금이라도 줄이라고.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근데 뭐 어차피 우리는 저기 4,000원에 여기서 매수를 해놓은 거라 뭐 어차피 뭐 목표가 갈 때까지는 팔 마음이 없어서 일단 기다리고는 있었는데 여기 이탈 나와 버리면서 여기 빨간색 선에서 그냥 일부 수익 실현 해버렸습니다. 일부 수익 실현하면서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하락 추세가 더 강하니까 일단 안전 수익 챙기고 가자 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판 거예요. 여기서 한 6% 정도 수익 먹고 팔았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 6%가 뭐라고요? 저희가 선물로 레버리지 30배 때려놨습니다. 30배. 그러면 몇 프로 수익 먹었겠어요? 예, 190% 수익 먹었어요. 그냥 중간에 이탈 나와서 팔아도 190%를 챙겨갔다고요. 그러니까 그냥 부담 없이 파는 거예요. 그래서 팔고 여기서 하나 더 팁을 말씀드리면 뭐 1분봉으로 볼까? 자, 요 빨간색 선, 요 점선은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그거고, 제가 우리는 여기까지는 한번 지켜보자 했었던 게 바로 여기 빨간색 선. 그럼 이 빨간색 선에서 저희는 뭐라고 있냐면요, 저희는 요 빨간색 선에서 숏 때리고 있어요. 숏. 자, 이게 이제 어제랑 얘기가 다르죠. 보십시오. 어제는 요 점선을 지켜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점선을 못 지키면 밀릴 거다. 근데 밀리는데 요 빨간색 라인까지는 버텨볼 만하니까 버티시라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여기까지 밀렸다가 다시 올라올 때 어떻게 해요? 점선에 저항 막히고 점선에 저항 막히고 다시 밀리죠. 밀리면서 제가 생각했었던 이 중요한 빨간색 2차 지지 라인도 깨져버렸어. 2차 지지 라인 깨졌어. 깨졌는데 여기서 이제 계속 공방을 벌였죠. 그러다가 여기부터가 중요해요. 여기부터가. 여러분들이 잘 주목해서 봐야 될 게 여기부터입니다. 여기부터 이제 2차 지지 라인이었던 요 자리가 지금 저항으로 지금 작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올라가다가 저항 막혀서 밀려버렸죠. 올라가다가 저항 막혀서 밀려버렸죠. 올라가다가 저항 막혀서 밀려버렸죠. 지금 여기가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서, 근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선 저항으로 작용하지만 이게 어제만 해도 뭐였다고요? 이 자리가 어제만 해도 이 자리는 지지 라인이었습니다. 지지 라인. 지지를 해줬어야 되는 라인이야. 근데 결국 이탈이 나오면서 지지를 못 해줬어. 그래서 이 첫 번째 저항 맞은 자리, 요 자리가 중요해요. 여기서 뚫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실패했죠. 아예 그냥 저항 맞고 밀려버렸지. 그래서 저희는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요 자리에서 숏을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요 자리에서 숏 때려서 이거 수익 먹고요. 요 자리에서 숏 때려서 요거 수익 먹고요. 요 자리 또 올라오면 여기서 또 숏 때릴 겁니다. 왜? 지금 악재가 존재하니까. 관세 이슈가 있으니까 아, 아직은 이 자리 뚫고 올라가기는 힘들겠다. 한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이 더 필요하겠다. 그렇게 제가 판단을 해서 저희는 지금 요 자리에서 숏을 때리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지금 여기 바닥에서 지금 매수는, 그러니까 여기 바닥에서 사갖고 롱으로도 때려야 되는데 이 롱 매수는 못하고 있어요. 롱 매수는 지금 타점 잡기가 어려워가지고 못하고 있고, 그래서 요거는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지금 숏만 때리고 있어요. 숏만. 올라오면 여기서 숏, 올라오면 여기서 숏. 근데 뭐 이것도 지금 뭐 여기까지 내려가긴 했는데 여기서 팔지는 못했어요. 여기 앞전 저점 라인 있죠. 지금 여기서 <laughs> 팔고 있거든요. 여기 선 하나 더 그어드릴까?
여기 지금 여기 앞점 저점 라인 지금 여기서 팔고 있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지금 여기서 사갖고 숏으로 그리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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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또 왔네? 사갖고 숏으로. 근데 여기 뭐 오다가 말았는데 기다려봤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또 팔렸고 지금 여기 자동매도 걸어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숏으로 두 번 먹었어요. 숏으로 두 번 먹었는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굉장히 짭짤합니다. 여기서 여기 지금 숏으로 우리 자동매도면 지금 1% 먹고 있거든요. 1%? 1%? 근데 요거를 지금 요거는 40% 때리고 있어요. 비중 레버리지 40배. 그래가지고 여기서 1%씩만 먹어도 40% 먹고 있습니다. 40%. 이런 식으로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락장이 벌어진다 그러면 무조건 돈 벌 수 있는 건 선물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병행해서 하시라고 하는 얘기고, 지금도 이렇게 뭐 떨어지고 뭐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은 저희는 이미 여기서 팔려가지고 여기서 팔려서 아직 미보유 중인데 저희는 여기다가 또 숏에다가 주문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면은 또 숏 하고요. 여기 노란색 오면 또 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지금 40%씩 지금 두 번 먹었고요. 한 번, 두 번 먹었고, 이거를 지금 몇 번까지 계속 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여기서 샀는데 또 뚫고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그냥 빠르게 손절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빠르게 손절을 해도 우리는 부담이 없는 게 이미 여기서 두 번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이거 한 번 먹었고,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또 팔았어. 그러니까 이미 두 번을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또 샀는데 이번에는 뚫고 올라갔네? 아유 빠르게 손절해야지. 부담이 없다 이겁니다. 여기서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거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실시간 좀 차트 보면서 이거를 저랑 같이 매매를 하던가 하셔야 되는데, 이것까지 뭐 제가 영상에서 어떻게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어차피 이런 거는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 싸움이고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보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라서 좀 안타깝죠. 근데 뭐 이게 뭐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도 저도 한계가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해가지고 수익 먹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뭐 말씀드리잖아요. 물론 들어오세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여기 저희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렇게 수익들 챙겨가시고, 저희는 오늘 다 숏이에요. 오늘 다 숏 베팅. 수익들 챙겨가시고 숏 베팅 막 계속 계속 숏, 여기도 계속 숏. 오늘 저희는 계속 숏 때리고 있는데 보이시죠? 요렇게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대응하셔서 돈 벌어가는 거고, 뭐 상승장인 날은 상승에 때려 롱에 때려서 돈 벌어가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뭐 돈 좀 벌고 이런 장에서도 수익 좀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속 보이시는 번호로 독불이라고 문자 하나 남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딱 100분만 모시겠습니다. 100% 무료로 특별 관리를 해드릴 생각인데요. 불장에 맞는 매매 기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수익이 극대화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앞전 주기 2021년 암호화폐 불장 때 실제로 3천만 원으로 10억이라는 3,500%의 미친 수익률을 달성한 인증 화면입니다. 불장에는 불장에 맞는 매매 기법으로 수익을 최대한 뽑아야 그동안 코인 투자로 입었던 손실 한 방에 복구가 가능하고 계좌도 플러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 불장 때는 어떠한 매매 방식을 사용해야 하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본질인데요. 바로 엉덩이 무겁게 하고 깔고 있어야 합니다. 불장 때는요, 4848 해봐야 가만히 그냥 홀딩하고 가만히 기다리셨던 분들, 그분들 수익률을 따라오지 못합니다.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한 본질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바로 이 불장만의 가장 큰 특성. 이 순환 랠리라는 게 생기는데 이거는 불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이 가장 먼저 치고 달려주면 그 뒤에 바톤을 이어서 라지 캡 종목들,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고 그 뒤를 스몰 캡들이 달리고 마지막으로 잡코인들까지 화려한 불꽃쇼를 하며 피날레를 장식하게 되는데요. 현재 지금 영상을 촬영 중인 이 시간, 현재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앞전의 큰 폭의 상승 이후 이제서야 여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를 지나가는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제 시작이다, 초입 단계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순환 랠리 돌 종목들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하게 되면 스몰 캡들 그리고 이제 잡코인들 이런 것들 정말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오게 될 거예요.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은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상승을 미친 듯이 하기에 이번 기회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 폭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세력이 진입을 하고 고래들이 눈독을 들이는 이런 종목들, 끼가 많은 종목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폭등이 나올 끼 많은 종목들 제가 미리 추려놨습니다. 낌새가 조금만 이상해도 바로 진입해서 엄청난 수익을 먹으려고 지금 명단 미리 추려놨는데요. 여러분들 곧 꿈은 이루어질 겁니다. 인생 역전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 코뿔소와 함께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시죠. 선착순으로 딱 100명만 모시고 제가 특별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이벤트고요. 어떠한 요구도 여러분들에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특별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시청자분들 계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이 번호로 문자로 VIP라고 이렇게 VIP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100명 선착순으로 제가 모셔놓고 여러분들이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신세계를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